제가 이 사장님께 한국어를 가르쳐 드린 지 이제 한 오 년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일주일에 세 번씩 수업을 듣고 계세요. 보통은 한 달치 스케줄을 미리 비서분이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제 스케줄에 넣어요. 물론 글로벌 사업가이시다 보니까 출장도 많고 회의도 많고 변경사항이 생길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조금씩 조율을 해드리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오 년째 일주일에 세 번 정해진 시간에 수업을 듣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다른 일본 학생분들에게 하면 다들 진짜 깜짝 놀라거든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바쁜 사람이 사업하고 그런 사람이 꾸준히 이렇게 수업을 들을 수 있는지 대단하다. 우리는 바쁘지도 않은데 일주일에 한 번 듣는 것도 너무 힘들다, 어렵다 하는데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반응을 하시죠. 안녕하세요. 한중일 라이프 나나입니다. 저는 한국어 선생님인데요. 오늘은 제가 오 년 동안 한국어를 가르쳐드리고 있는 일본 기업 그리고 여러 나라의 지사를 가지고 있는 한 사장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분에게 한국어를 가르쳐드리고 있지만 늘 배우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하는 분인데요. 정말 감사드리고 있죠. 성공한 사람들은 뭐가 다른지, 그분의 태도와 일상 그리고 마인드셋에 대해서 제가 오 년 동안 지켜본 것들을 대-, 대해서 나눠드릴게요. 일주일에 세 번 고정 수업을 듣는 것도 대단하지만 수업만 딱 듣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예습 복습 철저하게 다 하시고요. 준비를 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게다가 그날그날 제가 수업에서 나온 회화 같은 것을 채팅이나 이런 걸로 정리를 해서 드리는데, 그러면 그거를 엑셀로 자기가 리스트를 다 만들어가지고 꾸준히 업데이트 하시면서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은 제가 워드 파일로 정리를 해서 드리고 있는데 이런 노력이야말로 이분의 성공의 비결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실력이 진짜 빨리 느는 거예요. 이분이 원래 언어 감각이 있는 것도 사실이겠지만 단순히 읽고 쓰기를 넘어서 말이, 회화가 진짜 빨리 느는 거예요. 사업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결국 이제 말하는 능력이잖아요. 그걸 보면서 정말 이 수완이 남다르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이분은 사실 일본 분이 아니시고 북유럽 출신이신데 이제 아버님 이런 사업 영향으로 어렸을 때부터 여러 나라에 사셨대요. 아버님이 사업가는 아니고 약간 종교 쪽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도 살았었고 태국에서도 살았었고 그러다가 이제 북유럽으로 돌아갔다가 이제 일본으로 유학을 와서 대학원까지 마치시면서 이제 일본에서 정착을 하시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어는 거의 완벽하시고요. 영어도 완벽하시고 그리고 그 북유럽 자기 나라 말도 네, 네이티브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 개 국어는 완전히 네이티브입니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도 살았기 때문에 스와힐리어도 조금 하실 수 있고 태국에서도 학교를 다녀서 태국어도 조금 하실 수 있대요. 한국어는요, 한국 지사를 설립하면서 한국어를 저하고 같이 하시게 되었는데 지금은 중급을 넘어서 상급 클래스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한국 출장을 가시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당연하게 이제 영어로만 하고 있다가 지금은 호텔에서 어느 한 번은 어, 항상 이제 영어로 대응을 해주셨는데 사장님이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라는 말을 한 번 넌지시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그 호텔에서 이, 이 사장님이 항상 묵고 있는 이제 단골 호텔이었거든요. 그 카드를 써가지고 주셨다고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의 이름이랑 다 메시지를 다 한국어로 써서 큰 신뢰를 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계시다면 저희가 앞으로도 그저 한국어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한국어로 어, 호텔에서 맞아주시고 천천히 대화를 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장님도 대단하고 호텔 측 대, 대응도 정말 서비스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대만에도 지, 지사를 만드셔서 이 한국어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중국어도 배우실 계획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여러모로 이제 존경을 하고 있지만 놀라웠던 건 그 바쁜 스케줄 속에서의 이분의 루틴이에요. 네, 미국하고 영국에도 지사가 있어서 세계, 새벽 미팅 같은 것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반은 해외에 계시는데 일본에 계실 때 평일 스케줄을 살펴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글로벌 뉴스 체크하고 경제신문 읽고요. 아침 일곱 시, 여덟 시부터 화상 미팅을 하실 때도 많아요. 저녁에는 당연히 회식이나 비즈니스 미팅이 거의 매일 차 있는 것 어, 그런데 이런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한국어 레슨을 주 삼 회 받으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시죠. 한국어 레슨 플러스 이제 끝나면 주 삼 회 헬스장에 가신대요. 네, 저랑 한국어 수업 받고 바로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걸 루틴으로 만드신 거죠. 그리고 심지어 젊었을 때는 트레이너 자격증을 따셨기 때문에 어, 스스로 피티 없이 혼자서 오늘은 상체, 그 다음은 하체, 그 다음에는 등 이런 식으로 주 삼 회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몸 관리도 별로 안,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것도 굉장히 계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침에는 몸에 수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물기 있는 거를 드시고 싶대요. 그래서 퍽퍽한 거 아니고 그래서 과일 종류 대부분 드신다고 하고, 점심은 비즈니스 미팅이나 회의 있을 때 빼고는 보통 삼각김밥 두 개, 예, 아니면 샌드위치 하나, 이렇게 그 회의하는 중간에 뭐 먹을 수 있는 거거나 아니면 빨리 뭐 오 분 안에 먹, 먹을 수 있는 이런 걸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까지 돈이 많고 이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호화로운 생활을 할 거다 이런 이 고정관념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분이 맨날 뭐 드셨어요? 그렇게 물어보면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 먹었어요. 네, 못 먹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뭐 다이어트 하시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점심은 이제 일의 퍼포먼스를 위해서 무겁지 않게 드시는 게 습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저녁에 워낙 회식이나 술자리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 정도로 충분하다고.
어, 그리고 배움에 대한 태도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배움에 투자하는 건 전혀 아깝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배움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마찬가지시고요. 저와 한국어 수업을 시작하시면서부터 이제 매일 저녁에 한국 드라마 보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전에 딱 오십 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리스닝을 위해서 보신다는 거예요. 스토리 따라가느라고 한국어 듣기나 읽기나 뭐 이런 거에는 신경을 안 쓰기 마련인데 이분은 드라마가 재밌어서 보는 것도 있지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무조건 한국어 리스닝, 귀를 뚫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자막 없이 한국어로만 보다가 아니면 자막이 있지만 그 듣기에 굉장히 포커스를 두고 그래서 훈련을 엄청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가족과의 이제 관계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내분이랑 같이 볼 때는 네, 일본어 자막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스로 리스닝용으로는 또 따로 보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바쁜 사람들은 철저하고 뭐 가정에 약간 소홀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전혀 아니에요. 가족들하고 사이가 정말 좋으시고 자녀가 세 명 있는데 따님하고 쇼핑을 가는 거는 무조건 아빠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부인분께서는 별로 쇼핑에 관심이 없고 센스가 떨어진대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센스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아빠랑 같이 옷 고르는 거를 이제 딸들이 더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쇼핑 갈 때는 아빠랑 같이 가고, 그리고 아이들이 세 명 있는데 보통 이렇게 같이 여행을 갈 때도 있지만 따로따로 한 명씩 이렇게 데리고 갈 때도 많이 있어서 스키 여행, 그리고 뭐 북, 북유럽 출신이시니까 유럽도 자주 가시고요. 그리고 요리를 되게 잘하세요. 주말에는 거의 가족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면서 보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장님이시니까 집에 초대를 해가지고 사-, 손님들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럴 때도 이제 출장 요리사를 부를 때도 가끔 있지만 이제 대부분은 자신이 요리를 해가지고 대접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배운 거는 이분은 정말 전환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공부, 운동, 가족, 이 시간은 이것을 위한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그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할 때는 공부만, 사업할 때는 사업만 생각하시는 거죠. 이런 생각 전환, 기분 전환 이런 게 굉장히 빠르다는 걸 느꼈어요. 한 번은 이제 회화 수업을 하다가 실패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분이 손님들을 초대해서 홈파티를 자주 하시는데 어느 날 파티 당일에 어, 최고급 스테이크를 만들기로 하고 주문을 한 고기가 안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처음엔 너무 화가 나서 이게 왜 안 온 거야 라고 따지기도 하고 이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지만 바로 이제 생각 전환을 해서 그렇다면 나는 다음에는 뭘 해야 하는가 이걸 먼저 따져보셨다는 거예요. 고기가 오지 않았다. 뭐 어떤 문제들, 문제든지 어쨌든 고기가 오지 않았다. 그 다음에 나는 뭘 해야 하는가.
그래서 그날 빨리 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다시 주문을 했고 무사히 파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진짜 감동했거든요. 저한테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우리는 보통 생각대로 되지 않거나 실수했을 때 자기 탓이나 남 탓을 하면서 불평하는 데 시간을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그 시간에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해결책은 무엇인가, 이걸로 바로 전환을 한다는 게 정말 현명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장님이시니까 당연히 돈도 많고 부유하시죠. 그런데 이분 패션 센스가 정말 좋으시거든요. 근데 절대 명품 이런 거 안 사세요. 명품 브랜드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분이 정말 좋아하신 건 약간 구제 빈티지고요. 구제 중에서도 스타일 있는 거 이런 걸 센스 있게 정말 잘 입으세요. 그리고 양말을 엄청 좋아하신대요. 넥타이랑 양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양말이 진짜 색깔별로 쫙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넥타이도 물론이고요. 해외 출장 가실 때마다 맞춤으로 뭔가를 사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엔 태국에 가서 양복을 맞춰 오셨다고 하고 악어 가죽으로 된 구두랑 가방 같은 것을 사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전 세계를 다니시니까 이 나라에선 이게 유명하지 이런 거 잘 이분의 대화 스타일도 정말 인상적이고 수업을 시작하면 항상 제 얘기를 먼저 물어보세요. 선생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어때요? 뭐 매일 만나도 매일 이렇게 제 안부를 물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보통 사람은 누구나 대화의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 해요. 그래서 친구 얘기를 들어주러 나갔다가도 자기가 흥분해서 자기 얘기만 하고 오게 되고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고 제가 책에서 읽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장님이면 아는 것도 많으시고 경험도 많으시고 제 이야기보다 할 말이 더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그런데 전혀 그런 거 없이 항상 제 얘기를 궁금해 주시고 먼저 물어봐 주시고 들어주시는 거예요. 정말 젠틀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머가 있으시고요. 자신을 디스하는 농담도 서슴지 않으세요. 이분이 이제 머리를 다 미시고 수염을 기른 스타일인데, 아, 나는 머리가 없어서 씻는데 시간이 진짜 조금밖에 안 걸려. 이런 <laughs> 얘기를 그냥 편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도 큰 부담 없이 뭐 너무 내가 사장님이지만 제가 뭐 이렇게 딱딱하게 하지 않고 편안하게 제 일상도 공유할 수 있는 대화를 이끌어 가시는 것 같아요. 트렌드에도 굉장히 민감하신데요. 작년 회사 파티였나? 그때는 이제 그 로제랑 브루노 마스의 있잖아요. 그 노래에 맞춰서 일본의 전통 사자춤 접목을 시켜서 이제 댄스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은 뭐 사람의 신분이나 직업의 귀천이나 고저나 이런 걸 전혀 따지지 않으세요. 출장이나 여행 가서 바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 옆자리 사람들, 비행기 옆자리 사람 이런 분하고도 대화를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삼 년 전쯤에 이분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은 적이 있어요. 부자의 생일 파티는 도대체 어떨까? 너무 궁금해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초대를 해주셨는데 제가 댁에 가봤더니 전망이 정말 좋더라고요. 거기가 도쿄에서도 네, 유명한 정치가들이 사는 진짜 부촌이거든요. 한 층을 다 쓰고 계시는데 집에 그림이랑 예술 작품이 되게 많았고요. 컬러풀한 인테리어 센스가 있어서 아, 역시 약간 북유럽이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가자마자 이제 집에서 바텐더분이 있어서 바텐더분이 맞아주시고 뭐 샴페인 주시고 요리도 이제 코스별로 나오고 그리고 성악가가 와서 노래도 불러주시고 그런 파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초대받은 사람이요, 생각보다 진짜 다양했는데요. 사업 파트너도 있고 지사의 각 나라의 지가 직원들도 있고 그리고 바 직원들도 있고 여러 명이 있었는데 네, 각 나라의 대사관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통 기모노를 입고 오신, 뭐 쫙 빼입고 오신 가족들도 있었고, 그리고 저처럼 정말 일개 한국어 선생님 저 같은 사람도 있었고, 사장님이 자주 가는 바의 직원분들, 그리고 뭐 스나크마마 이런 분들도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하고도 한 명 한 명 막 소개해 주시고 다 인사하고 어울리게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 저도 여러분하고도 네, 인사를 나눴고, 그리고 네, 대사관 분들하고도 네, 인사를 다 나누게 돼서 대사관 분들이 네, 저에게도 네, 명함 주시면서 네, 도움을 받을 일이 있을 것 같다고 막 하시면서 인맥을 넓혀 주시더라고요. 따님들도 워낙 이런 파티가 많이 있어서 그런지 손님들 접대를 정말 잘하고 편하게 대화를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이- 일본 사람들은 일본어로, 어, 영어로 이렇게 다양하게 예, 대응을 해주셨고, 제 딸들도 이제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딸, 딸들도 초대를 받아서 같이 갔었는데 이제 아이들 하고도 잘 놀아주고, 아, 정말 사람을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요. 가족들도 역시 그렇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사장님을 오 년 동안 매주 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눈다는 거는 이분의 일상을 많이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옆에서 뵙고 수업을 하면서 정말 제가 가르쳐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성공한 사람에게는 다 이유가 있다, 태도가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보통 대단한 무언가를 얻으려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사업을 성공시키려면 가족을 버리거나 건강을 잃거나. 그런데 이분은 그 모든 것의 밸런스를 잘 잡고 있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했고요. 거기에다가 가족, 자기 신앙, 건강, 회사, 자기 개발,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르고 컨트롤하는 모습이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운동, 가족, 요리, 학습처럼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 있는 것에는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는 모습, 이런 거 우리도 배워야 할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직업의 장점이 이런 것 같아요. 매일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국어를 매개체로 그분들의 인생의 이야기를 듣는 기회가 정말 많거든요. 거기서 제가 얻는 인사이트들이 많아서 저는 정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며칠 후에 또 사장님 생일이에요. 생일 초대를 한 달 전부터 받았는데 선물을 뭘 해드려야 될지 고민이 돼서 그냥 바쁘다고 하고 안 갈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셨나요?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본에서 오래 생활하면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거기에서 얻게 된 생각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중일 라이프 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